안녕하세요. 즐거운 게임토크 인생게임의 준재입니다.
안녕, 해결사가 왔어 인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굉장히 특별한 게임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 어, 이 게임이 이렇게 빨리 와도 되는가 싶기도 했는데 발매됐을 때 저도 굉장히 좋아했고 그 전부터 관심이 많았던 게임이기 때문에 어, 흔쾌히 준비했습니다.
네. 음. 네. 음. 블리자드에서 만든 바로 그 게임 오버워치입니다.
고급 시계라고 하나요 이걸? <laughs> 네, 사람들이?
고급시계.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이 블리자드의 게임을 많이 하고 자라오지 않았습니까?
네. 제 와우 길드명이 블리자드의 노예였어요.
<laughs> 노예?
<laughs> 디아부터 시작해가지고 스타까지 쭉 워크래프트까지 딱.
맞아. 이 오버워치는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사일 날 이제 첫 출시를 하였습니다.
전 그때, 그때 카운트하면서 기다렸어요.
<laughs> 이게 처음에 블리즈컨에서 공개를 했잖아요.
공개가 됐죠? 네.
근데 저도 전혀 예상치 못했어요. 이 게임이 나올 줄.
네.
예, 이런 에프피에스 게임을 블리자드가 만들 줄 생각도 못했습니다.
이런 게임. 네. 그 제가 기억하기로는 close beta 때도 경쟁률이 엄청나게 엄청났던, 정말 그래서 클베를 신청을 제가 거의 유일하게 해봤던 게임이 바로 이 오버워치였어요.
음. 더 주목을 받았던 이유가 사실은 블리자드가 미공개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아, 미공개.
예, 이 타이탄이라는 게임을 만들고 있었는데 그때 블리즈컨에 이 타이탄을 공개하는 거 아니냐 드디어.
네. 음. 아, 드디어 올 것이 오나?
그런데 오버워치가 나와버렸고 나중에 제작진들이 말하길 타이탄을 만들다가 이 타이탄이 엎어졌고 그때 만들었던 어떤 게임 요소나 게임 캐릭터를 가지고 오버워치를 만들게 된 셈이죠.
음흠. 아하. 소스들 가지고. 하, 이 명작들은 다 그런 사연들이 하나씩 있나 봐요.
네, 맞아요.
원래 의도와 상관없이.
이 오버워치는 바로 히어로들이에요.
아하.
요즘 영화만 봐도 뭐 디씨, 마블 이런 히어로라는 어떤 캐릭터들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엄청나죠, 엄청나.
그래서 오버워치가 나왔을 때 이런 흐름을 잘 탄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영리했죠.
그래서 이 오버워치는 세계관이 굉장히 과학이 발달된 미래예요. 이게 로봇과 영웅들의 싸움이에요.
옴닉과 인간.
옴닉, 인공지능 로봇인데 반란을 일으킨 거지, 인간을 상대로.
네. 스카이넷이야, 스카이넷.
스카이넷.
구글이야, 구글.
그래서 왜 반란을 일으켰는지는 아직 스토리가 다 공개되지가 않았어요.
이세돌 때문이 아닐까요?
이제 그날의
<laughs> 바둑, 바둑 뭐같이 두네. <laughs> 이렇게 이러면서 신의 한 수.
나는 그날의 치욕을 잊지 않았어.
그러면서.
그래서 그렇게 돼서 인간과 이렇게 싸우게 되었고 여러 국가들한테 막대한 피해를 주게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국가의 사정에 맞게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제 전쟁을 했고 옴닉과 일 차 옴닉 전쟁에서는 이제 승리를 하게 됩니다.
네. 전쟁 중에 오버워치가 결성이 되고 그 오버워치들의 활약으로 인해서 어떻게 그 옴닉들의 반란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시간이 흘러서 조금 화해 무드가 조성되니까 더 이상 오버워치가 필요 없어져서 오버워치를 해체시킨 상태에서 우리가 게임을 처음으로 시작을 했죠.
음. 네. 그리고 그 오버워치가 해체된 계기에는 블랙워치라는 존재의 영향도 컸죠.
네. 사실 개인적으로 아이돌 해체 이런 거 정말 안 좋아하거든요. 최근에 이 계약상의 문제로 해체된 소녀시대여 영원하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게임에서도 이게 마치 연예인처럼 오버워치도 훅 가게 된 계기가 정확히 말하면 이 블랙워치가 오버워치 산하의 비밀 조직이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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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오버워치는 뭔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의 이미지를 주는 거지.
네.
밝은 데서 여러 가지 이제 캡틴 아메리카처럼 이런 이렇게 마케팅을 하면서 열심히 적들과 싸우고, 어, 근데 블랙워치는 이제 몰래 몰래 다른 어떤 스파이 활동이나 좀 하기 어려운 이제 작전 같은 거를 해왔던 거지.
네. 스포트라이트 바꿔. 국정원 아닙니까? 국정원. 음지에서 양지를 뒷받침하는.
어, 약간 음지에서 이제 그래 작전을 펼쳐서 이제 성과를 거두면 좋지만 얘네들이 너무나 나쁜 짓을 하고 다니는 거야.
네. 차마 공개할 수 없는 일들도 벌이고 다닌 거죠.
그렇죠. 어떤 조직에서든지 다 이 비리가 있고 썩은 물이 있기 마련입니다. 예.
여기도 특활비 있나 조사해야 됩니다.
<laughs> 블랙워치가 잘못을 한 거지만 사람들이 보기에는 오버워치까지 다 한독속이다.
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블랙워치가 활동, 활동 때문에 오버워치까지 강제로 영향을 받아서 해체하게 됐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지. 그렇죠.
아하.
그렇게 돼갖고 이제 시간이 흘러갖고 다시 이제 오버워치가 재결성하려는 그런 시기를 다룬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게 오버워치의 이야기인 거죠.
네. 그 저는 이 오버워치가 인기가 있는 요인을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한 거는 한 두 가지 정도 있어요.
네.
제가 첫 번째로 생각하는 거는 블리자드의 장점이에요. 그 여러 가지 게임 장르 중, 장르들 중에서 좋은 포인트만 뽑아오는 능력.
음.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블리자드가 아예 없던 걸 만드는 게 탁월한 회사가 아니에요. 기존에 있던 거를 장점을 쏙쏙 뽑아서 어떻게 잘 믹스하는 셰프 같은 느낌의 회사이기 때문에 스타일로, 예.
자신들만의 어떤 그런 색으로. 예.
그래서 에프피에스이면서도 히어로성을 띠고 있고 약간 그 안에서도 초인물 이런 느낌을 함께 버무렸기 때문에 굉장히 잘 조리된 음식이다.
음. 음.
어, 별 다섯 개짜리 음식이다.
네.
고급 음식이다. 레스토랑 얘기하지 마요. 몇몇 분들이 레스토랑 얘기하는데 그런 얘기하지 마시고.
오 점 만점이죠?
네.
예.
<laughs> 맞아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각 나라마다 영웅들이 존재한다. 캐릭터들이 존재한다는 점이 마치 하나의 국가대표를 보는 느낌처럼, 우리나라는 송하나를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디바를 좋아하게 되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한조, 겐지가 있지만 그래도 송하나가 더 좋다 이런 분위기지만, 각 나라마다의 캐릭터를 부여함으로써 전 세계적으로 열광할 수 있게끔 만든 게 굉장히 좋은 노림수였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현실의 지구를 배경으로 좀 판타지를 가미하니까 더 스토리의 몰입감도 있고 나름의 그 세계관 속에서 현실감도 있고 뭔가 감정이입을 하게 되잖아요.
음. 네.
아저씨, 날 살려줬어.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이 하니까는 뭔가 자기 나라에서 나온 캐릭터들을 응원하고 싶고, 음, 예.
네. 정말 제가 아까 말한 국가대표 같은 느낌.
그리고 그게 또 회사로서는 마케팅 할 때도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그쵸. 그 캐릭터로 밀고 나가서 마케팅하면 되니까.
그렇죠.
그만큼 조사를 각 나라의 문화에 좀 잘 맞는 또 재밌는 점을 또 잘 섞었어요.
음, 그 스토리에도 그런 어떤 국가와 국가의 사정들이 다 녹아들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 이게 캐릭터와 스토리 면에서 두 가지를 다 잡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송하나의 그 디바 그 로봇도 계속 방산비리에 연루되어 있는.
초반에 그런 유머가 많았죠.
예, 자꾸 갖다 부시니까 <laughs> 저거 국방, 국방비 낭비 아니냐.
대충 만든 거 알아서 다 자주 뿌개나 만들기 쉬우니까 다시.
본인은 이게 쭉 다시 나오고.
음, 그래서 이런 국가 특성이 맵에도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좋은 포인트죠.
워낙에 다양한 맵이 있는데 그 맵이 이제 어떤 다른 나라에 있는 장소다 이런 개념으로 이제 그 게임에 들어가서 할 수 있죠.
네. 군수공장 한번 해주세요.
군수공장이 그 러시아의 볼스카야, 볼스카야에 있는 볼스카야 인더스트리, 예.
예. 아, 볼스카야 말고 더 있잖아요. 그렇죠. 아, 말 못할 줄 알았는데 잘 하시네요.
자리야, 자리야 캐릭터가 있는 나라였죠.
네, 자리야.
근데 이게 러시아 하니까는 제일 먼저 옴닉한테 공격을 당하는 나라예요.
어, 그러니까요. 설정상.
예, 그렇게 해갖고 처음에 러시아는 옴닉에 대항하기 위해서 거대 로봇으로 이제 싸우게 됩니다.
네. 네.
그리고 그렇죠.
옴닉 옴닉으로 대항, 로봇으로 대항한 거죠. 안 돼.
나라마다 아까 자기 나라 사정대로 대항을 했다 그랬잖아요.
네.
독일은 이제 중장갑 크루세이더 부대를 만들어서 레 라인하르트가 있고, 그리고 인썸이 좋아하는 디바 같은 경우 한국에 이건 조금 예, 이런 또 깨알 같은 재미가 있습니다.
네. 라인하르트가 <laughs> 게, 게이머를 군인으로 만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 보는 재미가 있어요.
제가 이어서 이제 장점에 대해서 몇 가지 좀 더 말해보자면, 이 오버워치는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아, 이거 빼놓을 수 없죠.
단편 애니메이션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작품을 통해서 오버워치 세계관을 설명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새로 업데이트된 그런 캐릭터나 뭐 맵 같은 걸 보여주기도 하죠.
음. 캐릭터 소개라든가. 네. 네.
워낙에 캐릭터성이 강한 작품이잖아요.
네.
게임을 플레이하는 사람들의 어떤 욕구를 충족시킬 만한 가장 좋은 컨텐츠가 이제 게임 외적으로는 이제 이 애니메이션이었던 것 같아요.
네.
처음에 오버워치를 이제 공개했을 때도 마치 픽사에서 만, 만들었을 것 같은 그런 퀄리티, 퀄리티 있는 애니메이션을 공개를 했었는데, 거기서는 뭐 윈스턴 나오고 트레이서, 리퍼, 뭐 위도우메이커, 그리고 둠피스트 장갑까지 나왔죠.
어, 정말 퀄리티 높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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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형 둠피스트의 장갑이야!
<laughs> 처음에는 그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랐어요.
하면서 나왔죠.
이게 어떤 히어로가 이걸 갖고 있었던 건지도 알려지지 않았으니까.
네, 그쵸. 그쵸. 그냥 박물관에 떡하니 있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뭐 둠피스트라는 캐릭터가 그 장갑을 끼고 나왔는데, 옛날에는 궁금해 미칠 뻔했어요.
요즘 보니까 캐릭터가 다 알아주시구만. 다 알던데 뭐.
<laughs> 사실은 이 둠피스트의 장갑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네.
근데 이 장갑이 일 대, 이 대, 삼 대로 이제 내려오는 거예요.
이게 대대로 놀려오는 아이템 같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둠피스트는 삼 대인 거죠.
이게 참 좋은 설정이 뭐냐면요. 냉면찜도 딱 삼 대째가 맛있거든요.
진짜로 이 대를 이어오다가 삼 대째에서 기술이 절정을 핍니다.
음. 그래서 둠피스트 보면은 지금까지 나왔던 영웅들하고는 좀 달라요.
네, 영웅들. 네.
확실히 새로운 맛이 있어요. 그 냉면처럼.
아, 새로운 맛이 있어요.
예. 걔가 약간 타격을 하면서 공격을 하거든요. 그래서 배구처럼 막 띄워놓고 이렇게 점프해서 치기도 하고 좀 신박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호.
혼이 덜 났나?
음.
원래 이 캐릭터도 옴닉 전쟁 때 자기 팔을 잃어버린 거야.
네. 그렇죠.
그래서 옴닉에 대한 분노가 있어갖고 탈론에 들어가게 된 거죠.
증오. 하하.
탈론은 옴닉을 싫어하니까.
음.
왜냐면 옴닉 전쟁이 터졌는데도 그 후로 인간들이 옴닉하고 사이좋게 지내요.
네. 그 애니메이션들 어, 보면 예, 연인 관계로 발전도 하죠.
옴닉하고 뭐 사랑도 하고, 예. 옴닉과 인간이 뭔가 같이 공존하는 그런 도시도 있고, 옴닉이 뭔가 티벳의 어떤 스승처럼 뭐 어, 종교같이 또 만든 것도 있어요.
네. 약간 종교 같은 느낌으로. 네.
옴닉과 인간과의 어떤 조화를 추구하는.
인간과 기계.
음.
음, 눈동자에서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인간과 기계, 눈동자 안에서 우린 하나입니다.
인상 깊게 봤던 애니메이션 몇 가지 있어요. 이 오버워치에 대해서.
어, 어떤 애니메이션이 제일 좋았죠?
초반에 어떤 거미 얘기랑 그거는 제가 좋아할 수밖에 없죠.
음. 음.
여러 가지로.
위도우메이커 트레이서하고 딱 싸우는 장면.
네. 그리고 거기에 아까 얘기했던 그 옴닉과 인간의 조화를 추구하는 그 종교 같은 모습, 연설하는 장면 뭐 이런 것도 있고, 저는 바스티온 얘기가 제일 좋았어요.
아, 마- 마지막 바스티온.
네, 마지막 바스티온이 지금까지 나온 거 최근에 제가 본 것 중에서 제일 좋았어요.
네.
진짜 놀란 게 그 초원을 표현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쓰리디를 해보시니까 알 거 아니에요.
네. 네.
그, 그 풀의 그 흔, 흔들리는 표현, 그거부터 시작해서 그 광활한 지금은 푸르른 대지지만 옛날에 그 붉은색으로 불타올랐을 때가 겹쳐 지나가잖아요.
전쟁터였지.
예, 전쟁터였던 게. 거기서 나오는 그 바스티온의 씁쓸한 감정과 지금 함께 해주는 작은 새들, 작은 동물들 이런 게 겹쳐지면서 너무 좋았어요. 따라가는 모습도 너무 좋았고.
사실 그게 처음 나왔을 때는 우스갯소리로 저 새가 본체다.
아, 새가 문제다.
<laughs>
아, 새가 문제다. 로브루치냐? 로브루치 처음 나왔을 때 원피스에서 그런, 그런 느낌이었잖아.
사실 그 새가 옴닉 새고 이 다시 전쟁을 다시 전쟁을 하기 위해서 바스티온을 깨, 깨운 거다.
<laughs> 어, 어, 씨피나인 아니야? 씨피나인? 이렇게 바스티온을 끌고 왔다.
어.
전장으로, 전장으로 끌고 왔다. 어, 설득, 비세실세네요.
비세실세.
비법, 비조실세.
저는 그 메이가 나왔던 나온 애니메이션 좋았어요.
어, 그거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네.
이거는 제가 나중에 이따가 메이란 캐릭터를 설명하면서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다음은 다음은 오버워치에서 좋아하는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다음은 <laughs> 네. 네.
제가 첫 번째로 뽑은 캐릭터는 메이입니다.
메이.
메이가 너무 귀여웠어요.
초창기부터 메이플레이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제가 많이 한 캐릭터도 메이였어요. 초창기에.
메이코패스라는 별명도 있잖아요.
맞아요. 너무 안타까워요. 이 메이가 무기가 이제 얼음을 발사하잖아요.
네. 냉동빔!
그래서 막 고드름 같이 뾰족한 게 막 나와요.
네.
그리고 얼리는 스킬도 있죠. 경직이 되잖아요.
움직일 수가 없게 되죠.
그렇죠.
치명적으로 에프피에스 게임에서는 메이, 메이코패스라는 별명도 있잖아요.
그 상대방 얼린 다음에 고드름을 머리에다 발사하면은 이제 한 방에 갔단 말이에요.
예.
왜 메이코스라 불렸냐면 그렇게 잔인하게 죽이고 웃고 있으니까.
어. 우! 이러고.
그렇죠. 그래서 메이코패스라고 막 사악한 캐릭터로 초반에 많이 알려졌었죠.
네. 그리고 성능이 상당히 좋았고 잘 쓰는 사람들이 하면 손도 발도 못 썼으니까 그래서 더 그런 별명이 붙었었어요.
맞아, 맞아. 못하는 사람한테도 좋았던 게 이게 급속 빙결을 하면은 리그 오브 레전드의 조냐 모드처럼 자기 스스로를 또 얼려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공격을 받아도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요.
방어가 가능하죠, 동시에.
그러면서 이제 체력도 조금씩 채워지는 거지.
음.
제 몸 하나는 지킬 수 있다고요.
에프피에스 같은 경우는 조금 격차가 많이 나잖아요. 잘하시는 분들은 진짜 잘하고.
그 흔히 인터넷에서 얘기하는 게 피지컬을 많이 타는 게임이죠.
음, 그래서 저는 에프피에스를 뭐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지금 뭐 배틀그라운드에서 날아다니지만, 예.
네. 음. 배틀그라운드 일 위 몇 번 해봤어요?
예. 아니, 오버워치에게 집중하도록 합시다.
아, 예. <laughs> 알겠어요.
그래서 그 메이를 잘 킬은 많이 못 따더라도 상당히 오랜 생존 시간을 또 유지했습니다.
음. 아, 게임 플레이보다 본인의 생존 시간에 조금 더 투자를 했다.
도약을 위한 예, 어떤 추진력, 예, 그런 거죠.
음. 되게 거창한 거 알죠?
<laughs> 메이를
<laughs>
진짜 무서워.
주인공으로 한 애니메이션 나왔는데
제복을 시기로
이 마션 같아, 마션.
저는 예, 이게 다른 애니메이션보다 퀄리티가 굉장한 것 같아요.
열심히 바람에.
음.
겨울왕국처럼 막 얼음과 눈 이런 그래픽이 진짜 뛰어난 거야.
네. 음.
남극지방에서 과학자로 일을 했거든요. 그 거기서 벌어지는 이 무기를 만들게 된 어떤 동기, 가정 같은 게 이제 보여지게 되는데, 처음에 연구하고 있다가 폭풍이 불어갖고 고장난 거야, 기지가.
동기. 네. 그러니까 보급이 끊겨서 제때 보급 신청도 못했으니까 이왕 이렇게 된 거 동면을 하자 해서 잤는데.
그렇죠. 음. 다음 구조대를 기다려서 동면을 했는데 자기만 일어난 거지.
네.
다 죽어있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슬픈 그 잔인한 에피소드였는데 하나의 오- 오버워치 영웅의 탄생, 그런 거를 또 보여주는 에피소드였습니다.
음.
또 메이가 이제 들고 다니는 기후조절 드론 설구도 나오죠.
살구, 살구. 음. 설경구 씨 아니에요.
잠꾸러기 여러분 어서 일어나요.
그러면 인썸이 좋아하는 캐릭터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일단 제가 꼽아온 캐릭터는 디바입니다.
디바!
디바, 디바, 디디디 디바.
아, 사실 저도 디바를 뽑고 싶었지만
오늘 밤, 내일 밤, 따라따라따따따따. 몰라요, 이 노래?
인썸이 뽑을 것 같았어.
어, 거의 뭐 제가 앞장서서 지휘해서 뽑죠, 이런 거는.
지금 녹화 기준으로 디바 새로운 스킨 나온 거 알아요?
아, 진짜?
네, 이쁘더라고.
근데 피규어 진짜 큰 거 사고 싶더라고요.
음. 근데 그건 좀 작잖아요.
예.
막 일 대일 같은 거 갖고 싶어.
어, 누군가 제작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대신 탑승하게, 그 메카.
오, 너 그 자세 돼?
응?
<laughs> 디바 탑승 자세 돼?
<laughs>
굉장히 유연할 것 같은 탑승 자세 아닙니까? 이거 되게 신기했어요. 저는 이런 것도 참 신기해서 좋았어.
장, 장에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어, 제가 요즘 배가 많이 아파서 화장실 자주 가는데,
카베지 먹어, 카베지. <laughs> 아, 여튼간에 저는 이 조합이 갖고 있는 캐릭터 설정 배경이 어, 천재 프로게이머이면서 동시에 군인이잖아요.
음, 어떻게 해서 군인이 되었는지 알아요? 이게 옴닉이 쳐들어와갖고 아까 부산 앞바다 깊은 바다에서 원래 한국에서는 메카라는 중장갑 무인조종 로봇 부대를 창설하게 됩니다.
부산 앞바다에. 네. 네. 아, 누가 해먹었을까 이건.
그래서 이거는 무인이라서 생명에 어떤 피해가 없는 거지.
네. 인명피해가 최소화된 거죠.
예, 그래서 옴닉과 잘 싸우고 있었는데 이게 전투를 하면 할수록 옴닉이 진화를 하네?
네.
또 해킹까지 당해.
하하.
무인 로봇이. 그래서 이게 소, 소용이 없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진짜 사람을 쓰기로 했는데 그 조종을 잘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을 가진 군인들을 뽑아야 되는데 훈련할 시, 시간은 부족하고.
이 파일럿 키우는데 기계보다 돈이 더 들어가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그때 한창 잘 나가던 이제 스타크래프트 식스, 이 시기엔 또 식스예요.
식스, 아, 이 식스가 또 잘 나갔대.
이런 것처럼 블리자드의 게임이 오버워치 세계관에서는 진짜 어, 게임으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Easter egg처럼 있죠. 네.
그래서 송하나가 잘 나가고 있었는데 우리 한국 군대에서 송하나를 뽑게 된 거죠. 근데 막상 뽑아보니까 잘해. 잘 싸워.
그것도 근데 참 송하나가 대단한 게 강제징집 대상이 아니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더 웃긴 게 이 송하나가 자기가 전투를 하면서 전투를 또 생방송으로 해요.
네. 스트리밍하죠.
네. 근데 유튜버의 미래가 아닌가 이게 진짜.
<laughs> 인기도 엄청 많고.
싸우면서 명예도 얻고 인기도 얻고 돈도 벌고 뭐 장난 아닐 것 같아.
네. 음, 그 점점 더 이뻐지고.
음.
아, 그리고 저는 그리고 슈트도 에반게리온이 생각나서 너무 좋았고.
아, 맞아. 나는 이거 오마주라고 할, 하겠죠.
아, 오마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충분히. 제가 그리고 이 디바를 좀 더 애정 있게 픽을 했던 거는 사람들한테 욕을 먹으면서 <laughs> 네, 몇 가지 있- 그게 편리해요.
네.
기, 기체에 탑승했을 때 그 성능이 초보자가 하기에 너무 좋아요.
음. 음.
그 매트릭스 전개하면은 방어도 간단히 되고, 일단 리도, 리로드가 없잖아요. 이 둥둥둥둥 쏘는 게틀링포.
음.
이동 속도도 부스터로 어느 정도 충분히 커버가 되고, 특이한 궁극기 자폭하고 자기는 탈출하고 생명이 두 개인 듯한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저는 초심자가 하기에, 물론 전문가가 보기에 초심자가 하는 게 어떤 게 마음에 들겠습니까? 어떤 게 승에 차고. 하지만 그래도 초심자가 하기에 좀 좋겠다. 이게 접근하기가 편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디바를 많이 선택을 했고 욕도 많이 먹고 그랬죠. 제가 처음으로 했던 최고의 플레이가 이 디바로 했기 때문에 저는 애착이 좀 있어요.
음.
그 궁으로 했기 때문에.
적을 상대하든 나는 절대로 물러서지 않아. 게임을 할 거면 이겨야지.
그럼 여기까지 이번 인생게임 오버워치에 대해서 한번 재밌게 얘기를 해봤는데요.
네.
예, 평소와는 다르게 예, 최신 게임으로 해봤어요.
네, 그렇죠.
음, 뭔가 옛날과 비슷한 멘트가 될 것 같지만 저희는 뭐 옛날 고전 게임뿐만이 아니라 피디인 준제이의 어떤 마음에 따라서 예, 하고 싶은 게임 막 하는 그런 방송이니까 어, 큰 걱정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조회수 따라간다는 거예요. 조회수 따라.
그 이런 점 염두에 두시고 뭐 최신 게임 중에 저와 인썸이 뭐 재밌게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게임 있으면 예, 댓글로나마.
게임이 있으면 남겨주십시오, 여러분.
그럼 오늘 인생게임 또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인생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To be continue.
To be continue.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
에이디비씨.